이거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결국 이 혜택 누가 가지고 가겠습니까? 지난 16일 정부가 경제정책 방향에서 서민주거 향상을 위해 생애 최초 주택 구매자에 한해서 LTV를 지역, 집값, 급여에 상관없이 80%로 완화하겠다고 했죠. 거기다 대출 한도도 4억에서 6억까지 늘려주면서 젊은 친구들 혹시 능력 안 돼 대출 못 받을까봐 DSR 산정할 때 미래소득까지 끌어와서 대출 한도를 늘려준다고까지 합니다. 문구대로라면 정부가 무주택자를 위해 마치 인심 쓰는 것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그 결과 또한 과연 그들을 위한 정책이었을까요? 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신바람톡톡 길라잡이입니다. 위조건으로 집 구매할 수 있는 사람 딱 한 사람밖에 없을 것 같긴 하지만 그건 역시도 과연 혜택일까 싶습니다. 일반인은 당연히 안 되는 조건이고 청년 대학생의 경우 6억을 빌려준들 연말에 대출이자가 8%까지 갈 수도 있다고 떠드는 마당에 금수저 아니면 당연히 대출이자 감당 안 돼 현실적으로 불가능할 것입니다. 결국 다자녀의 부모 모시고 살면서 수십 년을 무주택자로 버텼던 40대 이상, 즉 청약 가점 높은 세대주가 해당되는 조건으로 이번에 운 좋아 로또 청약이 당첨되는 바람에 중도금과 잔금 치르기 위해 대출받는 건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하지만 8%면 한 달에 이자만 400만 원입니다. 다행히 원금 상환 전 2, 3년 동안 이자만 낼 수 있으니 버틸 수는 있었겠지만 원금 상환까지 들어가게 되면 월급 소득으로 버틸 수 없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다시 매물로 내놓아야 할 처지가 될 것입니다. 결국 무주택자 저렴하게 집 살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명목이긴 하지만 실제 상황을 해석해보면 지금까지 참고 기다렸으니 지난날 주거 사다리 걷어찼다고 화내지 말고 시세차익 이거나 먹고 떨어져라 라고 말하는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이젠 없어질 것 같습니다. 로또 청약이 가능했던 저렴한 분양가도 이번 분양가 상한제 완화라는 정책 변경으로 역사 속으로 사라질 예정이니까요. 그럼 이젠 내 집 마련 또는 더 좋은 곳으로 갈아타기 위한 좋은 방법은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코로나라는 특수한 환경으로 인해서 유동자금이 풍부했던 저금리 환경이었다면 이제는 미국 통화긴축으로 인해 고금리로 그 금융 환경이 급변했습니다. 부동산 재테크로 막대한 자산가가 되었다고 하는 유명 유튜버의 경우도 지난 부의 축적을 과정을 살펴보면 대부분 이런 급변하는 환경에 미리 자신들의 자산 그물을 펼쳐놓고 있다가 그 기회가 왔을 때 거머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방법이 갭 투자가 되었든 또는 경매가 되었든 간에 그것은 단지 이용하는 수단일 뿐이며 투자의 원칙은 모두 동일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영상은 이 유튜버 자산가들이 어떻게 재산을 모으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고 우리도 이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부의 축적을 위해 자신들의 시간을 미리 투자해서 선점해 놓았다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 위해 자기 개발을 통해 자신의 결정에 확신을 갖게 했습니다. 첫 번째로 무주택자일 경우 자신의 선택에 확신을 가질 수 있도록 판단 능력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아파트 값이 몇 년 사이 거의 2배나 뛰었는데도 아직도 이 기회를 못 잡은 무주택자라면 정말 로또 청약만 기다리는 사람이거나 자신의 결정에 확신이 없는 사람일 것입니다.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놀라서 못 사고 또 내리면 더 내릴 것 같아서 못 사는 사람이 이 부류이겠죠? 아시다시피 방송 매체 대부분 인플레이션을 경고하고 있고 더 나아가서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해서 경기 침체까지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출이자는 더 오르고 경기는 하락해서 집값은 더 떨어질 것이라고 경고하는 것인데, 시간이 흘러 바닥 저점이 왔을 때 과연 이분은 신념을 갖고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을까요? 아니겠죠? 지금같이 더 떨어질 것이라는 불안감에 매매할 수도 없을 뿐더러 만약 조금이라도 오르게 되면 좀 전의 결정을 실망하고 다시 조금 전 가격으로 내리면 사야지 하면서 매수 타이밍을 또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무주택자는 저점이 왔을 때 아파트를 사겠다는 나의 결정에 확신이 설 수 있게끔 자기 개발하며 바닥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다주택자의 경우 내실을 구하라는 것입니다. 혹시라도 인터넷 카페에서 강의했던 레버리지를 이용한 투자, 한마디로 유행처럼 번진 갭투자를 통해서 두세 개 이상 몸짓을 불려놓았다면 이제는 주택의 개수보다는 내실을 기할 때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갭투자는 사실 자기 자본을 최소한으로 투자하는 것이라 물건 하나당 대출이 적어 각자 도생격 괜찮을 것 같아 보이지만 곧 다가올 경기 침체로 인해서 직장이 떨어지거나 내 사업장이 망가져 대출이자 상환마저 어렵게 되고 미분양으로 인해 내 전셋값까지 동반 떨어지는 날에는 유동성 압박으로 기인해서 결국 연쇄도산으로 모든 게 한방에 사라지는 잊지 못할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 또한 10여 년 전 경매시장의 고수로 불렸던 전문가들이 리먼 브라더스 사태와 같은 경기 불황에 견디지 못하고 회복할 수 없는 치명상을 입고 결국 자연인으로 돌아간 원인이기도 하죠. 그런데 마침 정부가 다행스럽게도 다주택자를 위해서 양도세 중과를 한시적으로 유예시켜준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것이 기회인 줄도 모르고 남들 어쩌나 눈치만 보다 시간마저 잃어버릴까 걱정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방금 말씀드린 자의 고수들은 지금 여러분들이 믿고 따르며 닮고 싶어하는 그 유튜버만큼 전문가분들이었지만 다른 것 딱 하나 때문에 연기처럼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바로 얼마 안 있으면 찾아온다고 그렇게 경고하는 경기 침체를 그 사람들은 온몸으로 버티다 전사한 것이고 지금 있는 사람들은 운 좋게 그 시간을 잘 피해갔다는 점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갈아타기를 원하는 젊은 유주택자라면 재건축을 한번 기대해보라고 하고 싶습니다.
서울 수도권은 이제 아파트를 공급할 만한 남아있는 땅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곳으로 오고 싶어하는 수요는 항상 있기 마련이죠. 이런 이유로 정부가 주택 공급을 유도할 수 있는 자구책으로 그동안 억눌렸던 재건축을 선택했고, 이제는 법까지 바꿔가며 새 아파트를 공급하겠다고 공언하지 않습니까? 이제는 재건축이 대세이고 팩트입니다. 그렇다고 지금 사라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이제 막 새 아파트에 입주한 원주민들도 처음엔 당신처럼 급한 마음에 곧 될 것 같아 기대했지만 그게 벌써 10년 전, 길게는 20년 전 이야기입니다. 더군다나 경기까지 안 좋아질 거라고 노래까지 부르는 이 마당에 생활비까지 줄여가며 괜히 8%나 되는 이자 감당하며 버틸 필요가 있겠냐 이 말입니다. 한마디로 비효율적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가장 효율적인 투자 방법이 될까요? 첫 번째는 미국 경제가 회복되었는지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국제 경제 동향이 어떻고 물가가 어떻고 뭐 이런 거 몰라도 됩니다. 하지만 뉴스에서 미국이 살만하다고 이야기하면 얼마 안 가서 한국도 좋아지니까 눈치라도 잘 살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럴 것이 미국 경제학자들이 스태그플레이션 재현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기에 만에 하나 이거 비슷한 것이라도 와서 미국이 기침이라도 하게 되면 한국은 몸살을 앓고 누워야 할 것이기 때문이죠. 금리만 오르면 월급받아 안 먹고 안 입고 이자 내면 어떻게 하든 버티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경기 불황으로 회사가 부도나는 것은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기에 스태그플레이션은 금리도 오르지만 경기 불황도 같이 오기 때문에 한국은행이 당신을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물가 잡으려 금리를 올리면 대출이자 내다 당신이 죽게 될 것이고, 불황을 이겨내자고 금리를 낮추면 반대로 물가가 치솟는 바람에 당신 생활은 죽을 만큼 쪼그라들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한국은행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상황인데 하물며 당신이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따라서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고 내년에 우크라이나 농부가 심은 밀이 내후년에 잘 생산돼서 곡물 가격마저 원상태가 될 때쯤 그때 가서 버티다 쓰러진 영끌 투자자들의 물건을 잘 골라가며 매입하면 될 일입니다. 물론 그 물건이 당신 것이 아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새 정부가 추진하는 250만 가구의 추진 현황을 잘 살펴보란 이야기입니다. 천하장사도 주택 공급 앞에서 장사 없습니다. 공급이 많아지면 시세는 떨어지는 게 진리입니다. 거기다 250만 호를 임기 내에 지어보겠다고 찰떡같이 약속을 했으니 어찌됐든 흉내라도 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복병이 있죠. 바로 경기 침체로 인한 미분양입니다. 불경기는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미분양이 나왔다는 기사가 자주 등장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따라서 괜히 급매물 나왔다고 억지 부려 구매해놓고 사는 날부터 가격 떨어지는 묘한 기분 느끼지 말기 바랍니다. 그 대신에 경기불황에 공급까지 늘어 미분양이 속출한다는 기사가 나오기 시작하면 마음에 드는 3기 신도시 가서 차만 미분양 물건 하나 건져놓고 거기다 중도금 무이자 대출까지 얹어서 구매해보시면 기분 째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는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가 잃어야 내가 얻을 수 있는 싸움이다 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길라잡이는 여러분이 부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